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오늘은 관통형 RJ45 잭을 시연하고자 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보셨다시피 카테고리 6가 이렇게 6 전용 툴이 있고요. 이건 일반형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부품 4개, 이렇게 일반형 부품 4개 들어가신 거 알고 계시죠? 모르시는 분은 앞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실 내용은 관통형 RJ45 잭입니다. 전에 비해서 일반형에 비해서 잭은 두 개밖에 이렇게 부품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RJ45 잭에 부품이 관통이 된다고 해서 이제 관통형 RJ45 잭입니다. 찍는 방법은 전과 거의 동일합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일반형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웠고요. 자, 이제 관통형은 RJ45 잭 찍는 거는 동일합니다. 기존과 마찬가지로 보트를 이렇게 각각을 삽입합니다. 그리고 보트가 삽입이 됐으면 피복을 탈피합니다. 가급적이면 탈피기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각각에 해주시고요. 자, 전에 하셨던 것처럼 필요 없는 부품을 제거합니다. 자, 실 필요 없고요. 중간에 심 필요 없습니다. 심 필요 없고요. 자, 저는 편의상 이 케이블 정리를 할 때 약간 요쪽 약간 밀어주면 훨씬 좀 편하더라고요. 요거는 하나 요령입니다. 자, 케이블을 568B 타입에 의거해서 순번을 펴니다. 이렇게 하나씩 케이블을 펴주게 되면 케이블 결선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자, 케이블 순서는 568B 타입에 의거합니다. 이렇게 자, 순번을 맞추고요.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실 때 뒤쪽으로 약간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 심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정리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요 관통형 잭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관통이 되어 있거든요. RJ40, 작아서 잘 안 보이실 때 이렇게 RJ45 잭에 틈이 있고요. 일반형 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틈이 없습니다. 보이진 않겠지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케이블을 넣으시면 이렇게 일반형 같은 경우는 들어가지질 않습니다. 근데 관통형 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통이 됩니다. 이렇게 관통이 되죠. 그래서 이 관통형 케이블의 잭이라고 하면 일단은 초보자라도 선번하는데 절대로 틀릴 일이 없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순번이 틀리면 빼서 다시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초보자들이 잘 못 맞추시는 부분이 특히 이 부분입니다. 피복이 이렇게 찍으면 안 되지만 피복이 눌러져서 해야지 잭 자체가 튼튼한데, 이거는 아주 깊숙하게 밀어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순번이 틀릴 일이 없기 때문에 불량률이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bootloader와 이렇게 결합을 합니다. 자, 결합이 됐죠? 자, 결합이 되고 나면, 자, 이 전용 툴이 따로 있습니다. 자, 요거는 LS 건데요. 자, 전용 툴이 따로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게 되면 1번에서 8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번이 골드핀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자, 주황색의 띠가 앞으로 와야 되겠죠. 이렇게 맞춥니다. 이렇게 맞추고 나서, 자, 요 위에서 보는 모양입니다. 자, 툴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케이블이, 여분의 케이블이 나와 있고, 이 상태에서 찍으시면 앞에 케이블이 자동으로, 예, 이렇게 커팅이 됩니다. 커팅이 되면서 이렇게 찍은 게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딱 만들어지죠. 자, 나머지 한 개의 방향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카테고리 6를 기준으로 할 때 일반형으로 찍어도 제가 찍어도 1분 정도는 걸리는데, 이 관통형으로 찍게 되면 약 한 20초 정도면 찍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관통형 제품이 좀 굉장히 작업 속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다면 잭 자체도 비싸고 툴 자체도 고가라서 굳이 이제 익숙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비싼 관통형 잭을 쓰는 것보다는 일반형으로 권장을 드리고요. 초보이거나 빠른 작업을 요구할 때는 요 관통형 잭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관통형 잭을 준비를 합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제대로 삽입하기 위해서 끝을 약간 잘라주고요. 자, 관통형 잭을 이렇게 순서에 맞도록 568B 타입에 맞도록 이렇게 밀어주고요. 자, 순번이 맞는지 꼭 반드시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찍고 이렇게 부트와 결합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1번부터 8번까지 이렇게 결합을 해서 다시 한번 자동으로 잘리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1번하고 8번이 잘리죠. 이렇게 케이블이 순식간에 금방 두 개가 제작이 되었고요. 자, 이게 제대로 제작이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테스트기에다 올리게 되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케이블이 제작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으로서 관통형 잭의 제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